지금 왜 울어요? 말 좀 해봅시다. 왜 울어요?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따라가세요? 이젠 따라가 주시지도 않고. 안녕하세요. 준비해야지. 오디션을 보지. 감독님 웃기세요? 엄청 웃으시네.
네.
아, 싫어. 아.
안녕하세요. 오늘 오디션 보러 오셨죠?
안녕하세요. 네.
네, 일단 들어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오늘 배진솔 씨 오디션 보러 오셨는데 혹시 프로필 가지고 오셨어요?
아, 아니요.
아, 오디션 보러 오시는데 프로필 일단
프로필 가져와야 되나요?
없으시구나. 오늘 오디션은 이제 지정대사랑 자유대사 그리고 여러 가지 특기들을 저희가 볼 건데 편하신 대로 잘 준비해 오신 대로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저희가 지정대사가 있어요. 제가 대본을 드릴 텐데 이거를 한 30분 정도 연습을 하시고 나중에 들어오셔서 오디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큰일이네.
뭐 준비해 오신 건 있으세요?
아니요.
<laughs> 괜찮아요.
내가 조금 늦었어. 늦었지만 왔어. 당신을 죽이러. 어때요, 제 연기?
잘하시는데요. 저도 이제 팁을 드릴 그런 입장은 아니지만 약간 연기하기 전에 착착하고 눈알을 한번 싹 뒤집으면 빙의된 것처럼 그러고 죽여버릴 거야.
아, 더 빨리 왔어야 했는데 늦었지만 왔어. 아, 말이 돼? 아, 장난해? 아, 누구 놀려? 아, 영화 찍어? 몰래 카메라 아니야? 알고 있다? 알고 있어? 어? <laughs> 나 다 알고 있어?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어때요?
진짜 약간 제가 한번 봐드릴까요?
괜찮아요.
<laughs>
네가 줘서 그런지 더 맛있다.
저희 이제 시간이 다 돼서 들어가실까요?
아, 네.
네, 준비되셨죠?
좋아요. 아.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원자 배진솔입니다. <laughs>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저는 안컴퍼니의 대표 김의성이라고 해요.
아.
아, 서울의 봄 봤어요?
네.
거기서 혹시 어떤 분의 연기가 좀 인상적이셨어요?
아, 저는 그 처음 등장하는 씬이 파급력이 세가지고.
네. 안 보셨군요.
안 봤네.
네.
거짓말을 한다. <laughs> 아니요, 재밌었어요. <laughs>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연기가 하고 싶어요?
네, 연기 하고 싶습니다.
지금 아이돌 아니에요, 아이돌?
아, 아쉽게도 아이돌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하지 않고 있어요.
아, 왜요?
어떤 사정으로 인해서 회사를 나오게 되어가지고
회사에서 무슨 짓을 했길래?
그런 쪽이 아니에요. 절대 걱정 마세요. <laughs>
정말 포기한 건가요? 회사에서? 계약이 해지가 됐어요? 아, 왜 아무도 대답을 안 해주세요?
아, 그러면 이제 아이돌은 끝난 거예요?
네네네.
다시는 돌아가지 않아요?
예리한 질문이신데요? 만약에 안 된다면 아마 돌아가지 않...
그런 각오로 배우가 될 수 있을까?
초짜인 티를 절대 내면 안 돼요. 뭐 실수해도 그냥 아 뭐.
제 길에 이제 연기가 하나예요.
에?
제 길엔 연기가 하나입니다.
아, 그래요?
네.
좋아요.
서울 출신이에요?
진짜요? 서울 출신 같아요?
아니요, 아닌 것 같아서.
취미가 있어요?
아, 그럼요. 취미 아주 많죠. 액션씬 같은 것도 많잖아요. 그런 거 하기 위해서 다양한 종목들을 좀 배우는 편입니다.
그래요? 액션 연기도 자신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킥복싱 같은 것도 배웠고요.
킥복싱 기본 자세 한번 해봐.
아, 그럼요. 할 수 있죠.
야, 상습적으로 거짓말을 하네?
아니에요. 진짜 배웠어요. 진짜 배웠어요.
어?
진짜 배웠어요.
잽, 훅.
제, 후.
그건 스트레이트잖아.
제가, 아, 네?
<laughs>
<laughs> 귀여워.
잽, 잽, 잽.
그러면 준비해온 게 어떤 거 준비해왔어요? 자유연기?
저는 별에서 온 그대 천송이님의 역을 맡았습니다.
별에서 온 그대? 이거 다 외웠어요?
아, 원래 외워서 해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오디션 올 때 외워와야지.
아, 말씀을 안 해주셔가지고 몰랐어요. 말씀해 주셨으면은 제가
내가 잘못했네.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게 되면은 제가 그때는 외워서 꼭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회는 이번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
아니요. 저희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막무가내.
<laughs> 좋아요.
좋아요. 해봅시다. 자, 해봅시다.
아, 내 가슴에 성청물 당하네. 아, 내 가슴에 성청물 당하네. 아, 안 남아? 안 남아? 뭐? 아무것도 안 남아? 뭐? 없어? 없어? 날 좋아하는 스펙 단 한 번도 없어? 어떻게 복수하지? 어떻게 복수하지? 아, 어떻게 복수하지?
두 번째는 현실 부정.
아, 말이 돼? 아, 외계인? 아, 누구 놀려? 아, 영화 찍어? 몰래 카메라 아니야? 야, 여기 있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어? 야, 나 다 알고 있어! 당신 보고 있는 거 다 알고 있어. <laughs>
세 번째는 타협.
그래, 걔는 원래 내 스타일이 아니었어. 무뚝뚝하고 말도 싸가지 없게 하고.
너 왜 울어?
내가? 이건 우는 게 아니야. 눈에서 눈물이 난 거야. 그래, 내가 더 예뻐져서, 어? 물론 지금도 심히 예쁘지만, 어? 아주 그냥 헉소리 나게 예뻐져서 내가 땅을 치고 후회하게 만들어주마! 아, 도민준!
<laughs> 잘했어요.
힘들죠? 어지럽지? 응? 야, 힘이 너무너무 좋네. 진솔 씨는 내가 보기에 좋은 연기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왜요?
말을 할 때 이 대사를 해야겠다는 긴장이 없어. 그게 되게 중요해요. 생각이 들어가고 그 생각이 말로 나오고를 되게 본능적으로 잘하고 있어요.
진솔 지원자님은 자의식이 굉장히 잘 이렇게 조절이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네, 문턱이 굉장히 낮네요.
자의식의 레벨이 굉장히 낮아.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좀 부끄럽지 않을까라는 것도 많이 없어서 본인이 표현하고자 하는 바를 그래도 이렇게 좀 즉각적으로 잘 표현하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재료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인데 아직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다 보니까 어디서 본 듯한 연기인 건 사실인 거죠.
뭔가 저도 하면서 뭔가 흉내 낸다라는 느낌이 들고 뭔가 어색한 게 스스로 느껴져요.
근데 그걸 되게 너무 잘 이겨내는
잘 이겨내고. 네.
뭔가요?
것 같아요.
생각이 복잡한 사람들은 좋은 배우가 되기 힘든데 생각이 되게 이렇게 맑고 단순한 것 같아요.
네.
아, 그게 이건 나쁜 말이 아니에요. 진짜 진짜 좋은 거예요.
<laughs> 오! 예! 좀 연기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또 제가 아까 대본을 하나 건네드렸잖아요. 또 그 역할을 직접 하셨던 또 우리 대표님과 함께 저희가 지정대사가 있어요. 이걸 한 30분 정도 연습을 하시고.
내가 조금 늦었어. 개소리 하지 말라.
미스터 선샤인이라는 드라마 본 적 있어요? 안 봤죠?
아니요.
나중에 보세요.
제가 사실 드라마 진짜 안 봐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부모님을 죽인 원수를 마지막 복수하러 온 거예요. 총을 들고 내가 널 죽이겠다라고 얘기하는 장면이에요.
알겠습니다.
자, 고해신 총을 겨눴다. 여기가 어디라고 겁대가리 없이 쳐들어오는 거이네.
더 빨리 왔어야 했는데 내가 조금 늦었어. 늦었지만 왔어. 당신을 죽이러.
진솔 씨는 연기가 뭐라고 생각해요?
연기요? 아, 연기란 진짜 그 사람인 그 역할이 된 것처럼 내가 진짜 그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좋아요. 좋은 얘기인데 지금 진솔 씨는 흉내를 내고 있어.
네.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맞아요. <laughs> 어떡해.
그게 뭐냐면 진지한 흉내를 내려고 그래서 그래. 그냥 진지하면 돼. 그냥 편하게 해봐요. 나한테 말해봐, 말. 더 빨리 왔어야 되는데 내가 좀 늦었어 라고 말을 해봐요.
더 빨리 왔어야 했는데 제가 좀 늦었어요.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늦었어요.
너 저희 회사에 왜 이제 오셨어요?
늦었지만 왔어요. 당신을 죽이러.
어쩐지 말라. 내 하나 죽인다고 다 넘어간 조선이 구해지니?
적어도 하루는 늦출 수 있지. 그 하루하루에 보태는 것이다.
<laughs>
아, 어떡해.
아, 너무 재밌다.
어렵다. 세상에.
이거는 아직 진솔 씨가 하기에는 레벨이 조금 높은 것 같아. 예. 그러면 대본 없이 한번 하는 거 해볼까요? 뭔가? 즉흥 연기 한번 해볼까요?
저희가 이제 오늘 또 저희 회사에 지원하신 또 다른 지원자분이 계세요.
저 좋아요. 네, 좋아요.
들어오실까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황효성 씨.
안녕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자, 여기 서서 상황을 뭘 하나 줘보죠.
네, 어떤 상황을 드릴까요?
진솔 씨가 미래를 보는 사람인데 자기 남자친구가 교통사고가 날 것 같은 거예요.
네.
가지 말라고 말리는 상황을 좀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아, 근데 내가 미래를 본다는 말을 안 해야 돼.
네, 남자친구 모르는
몰라야 돼.
야, 솔아, 나 회사 사장님이 불러가지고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
응? 아, 잠깐만. 나 배가 너무 아파.
배 아프다고?
어.
여기 근처에 그러면 식당에 내가 데려다 줄게.
아니, 잠시만. <laughs>
아니, 야, 사람들. 야, 사람들 다 보고 있.
잠시만, 잠시만.
나 지금 빨리 가봐야 되니까.
내 얘기 좀 들어줘.
뭔데?
가지 마.
없지?
가지 마.
너 할 말 없지? 너 집까지 데려다 줄까?
너 지금 가면 큰일 나.
나도 알아. 큰일 날 거야.
난 큰일 나고 싶지 않아.
우리 반지 맞추러 갔어.
반지?
내가 그걸 내 입으로 말해야 되겠어?
반지?
그래. 야.
야, 이걸 얘기하면 어떡해. 아.
<laughs> 여기까지 합시다.
네, 아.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합시다. 좋았던 점은 그런 꾀를 낸 게 너무 좋았어.
네.
물론 뭐 연기라고 할 수는 없지만 뭔가 상황을 끌어내는 그런 힘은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네.
내가 너무 좋은 얘기만 하나?
저는 솔직히 좋게 보진 않았거든요. 이 남자가 여기서 나가면 죽는다는데 끝까지 장난으로 갈 수 있는 문제인가? 그래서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 볼게요. 그럼 상황을. 부모님이 지금 되게 오랜 시간 동안 뇌사 상태에 빠져 있다고 생각하고 이걸 연명치료를 할 것인지 포기할 것인지 남매라고 생각하고 싸워볼 수 있을까요?
네.
이성 쪽으로 하실 분.
제가 감정적으로 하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서로를 설득해 주세요.
앞에 상황을 조금 드려볼게요.
네.
제가 이제 의사예요. 두 남매분을 이제 만나러 온 거예요. 보호자분 되시죠? 더 이상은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속 연명을 하시거나 아니면 연명 치료를 중단하시는 두 가지 방법밖에 없을 것 같은데 병원에서 해드릴 수 있는 건 이제 더 이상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그만하자.
어떡하지?
뭘 어떡해. 안 된대.
우리 엄마 어떡하지?
지금 누나가 이러고 있는 것 자체가 그게 힘들게 하고 있는 거라니까?
그럼 어떡해? 엄마 없이 아무것도 못하는데. 어떡하지? 그래서 어떡해, 우리 엄마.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일어날지도 모르잖아.
이 일 지금 언제까지 이거 미룰 건데? 어? 난 안 힘든 거 같아? 나도 힘들어. 주변 사람들이 뭐라는지 알아? 언제까지 안 나올 거니?
잠깐만요. 진솔 씨. 진솔 씨는 지금 슬픈 상태에 있는 거야. 슬픈 상태에 있지 말고 엄마를 계속 계속 살려두자고 설득을 해야지, 동생을. <laughs> 아유, 너무 슬퍼. 너무 슬퍼.
확신하의 F다.
지금 왜 울어요? 말 좀 해봅시다. 왜 울어요? 응?
엄마가 뇌사 상태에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응? 그래서
죄송합니다.
우리가 지금 뭐 큰 잘못을 한 것 같네.
저희가 잘못한 것 같은데.
누구야?
저예요, 저예요. 아니, 왜냐면 믿으면 연기를 되게 잘할 것 같아가지고 센 걸 줬더니 지금 들어갔어.
맞아요.
근데 진짜 자질이 있지 않아요?
맞아요.
믿기만 하면 진짜가 나올 것 같은데.
이럴 수가.
고생하셨어요. 고마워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예.
아, 너무 어렵다.
기분이 어때요, 지금? 그냥 지금 내 기분, 지금 기분.
엄마가 살아있다는 사실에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지금 내 몸이나 마음 상태가 어때요? 생각 말고 기분이 어때, 기분?
뭔가 누가 말 걸어도 울 것 같은.
아직도 계속 그 상태에 있네?
근데 이제 진짜 소리가 나온다, 진솔 씨의 소리가. 밝게 할 때도 귀엽고 예쁘긴 한데 약간 떨어져 있는 느낌이거든요.
네.
대화하고 있는데 뭔가 약간 함께 하고 있는 느낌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처음으로 같이 대화하는 느낌이 나요.
네. 아, 정말요?
아니요. 지금 방금 또 아니었어요.
또 돌아갔다.
방금 또.
돌아갔다. 돌아갔다.
아, 전혀 모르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고. 배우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받아줄까? <laughs>
<laughs>
저는 좋아요. 너무 좋은데 좀 간간히 만났으면 좋겠어요.
많이 보고 싶은데.
현재는 어때?
저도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는 이유가 배우의 가장 중요한 자질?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상상력이고 그 상상력을 내가 믿는 힘인데 방금 즉흥 연기에서 보여준 진솔 씨의 그 능력만큼은 정말 배우로서 가져야 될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다.
너무 좋은 자질을 가지고 있는 애기 같아요. 되게 좋지만 통제가 안 돼요.
네.
그래서 진솔 씨가 조금 더 어른이 되고 나도 나를 컨트롤하고 남도 나를 서로 컨트롤하고 이렇게 그런 힘이 조금 생기면은 그때는 꼭 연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요?
회사를 때려치고
또 저희 회사의 장점 중에 하나가 대표님이 배우시다라는 장점이에요. 그래서 연기에 대한 이야기들을 같이 <laughs>
네.
배운지도 몰랐어요.
아니, 뭔가 배우실 것 같았어요. 뭔가, 네, 뭔가 많이 뵌.
배우실 것 같았어요.
제가 처음 영화에 출연한 게 1988년이에요. <laughs> 그동안 많은 영화와 드라마를 했었는데 아직 배이 씨한테 닿기에는 부족함이 많았나 봐요. 더 열심히 연기하고 더 많은 작품의 인상적인 연기에서 배이 씨가 알아보는 연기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을 잘 기억하세요. 오늘 같은 날이 평생에 그렇게 많지가 않아.
그러니까요. 진짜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언제 이런 날이 있겠어요.
그리고 이런 날을 막 또 맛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면 그때 연기를 시작하면 돼요.
좋아요. 나중에 꼭 약간 다양한 배역들 하고 약간 그 캐릭터가 사랑받았으면 좋겠어요.
한 번씩 안아주자.
그러자.
한 번씩 안아주자.
아, 정말요.
안아주자, 진짜.
진짜 오, 진짜
배우들이 누구나 가지고 싶어하는 아이 같은 마음, 순수하고 세상으로 열려 있어서 어떤 일이든 이렇게 쉽게 공감하고 내 안이 바깥 세상과 같이 공명하는 그런 상태를 모든 배우들은 너무 원하고 그 상태에 도달하려고 굉장히 애를 쓰거든요. 진솔 씨는 그게 그 아이같이 그 쉽게 공명하는 그 면이 아직 그대로 남아있어서 어떻게 저렇게 저게 그대로 저렇게 있는 사람이 있을까.
연기를 하면서 가장 소중한 순간들이 내 진짜 감정과 내가 연기를 통해서 표현하고자 하는 감정이 만나졌을 때인데 그 경험을 오늘 해보지 않았나, 또 좋은 원석을 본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더 그 친구의 다른 면이 보이면서 훨씬 더 얼굴이 예뻐 보였어요.
맞아요.
사실 갑자기 떨어진 상황에서 저렇게 최선을 다해서 열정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은 대단한 거잖아요. 너무 멋있다. 그래서 너무 즐거웠어요.
배우 너무 따뜻했어요. <laughs> 너무 분위기가 너무 따뜻하게 세 분 다 너무 따뜻하셔서 너무 재밌었어요. 꼭 배우 나중에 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회사에 감금당해 있으면 두 눈을 깜빡깜빡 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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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유.
지금 두 번 깜빡였는데.
어! 다 나가요!